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국방부가 사드 배치 제3후보지에 대한 최종 현장 조사 결과를 늦어도 추석 전에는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미공동실무단은 지난달 29일부터 이틀간 초전면 롯데스카이힐 성주CC를 비롯해 금수면 염속산과 수륜면 까치산 등 후보지로 거론된 제3부지 3곳에 대해 현장 실사 작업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사드 한미공동실무단은 사드 체계의 작전 운용과 기반시설, 체계 운용과 주민안전, 장비 비행안전, 보안 경계, 그리고 배치 준비 기간과 공사 소요 및 비용 등 6개 기준을 적용해 평가하며 국방부는 실사 결과 가장 적합한 제3부지가 정해지면 기존 배치 예정지인 성산포대와 최종 비교해 사드 배치 장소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현재까지는 초전면에 위치한 롯데스카이힐 성주CC가 유력 후보지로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부지 확보가 어려운 염속봉산이나 레이더 탐지가 힘든 까치산에 비해 롯데CC는 전자파 유해성 논란에 상대적으로 자유롭다고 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인접한 김천 지역에서 사드 배치 반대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어 롯데CC 배치 역시 쉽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이 일부 철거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현재 성주에는 사드 배치 반대 혹은 제3부지 찬성 등의 수많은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 최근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만 일방적으로 철거되고 있어 의도적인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수인 투쟁위 기획팀장은 최근 비나 바람으로 인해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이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일부 현수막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칼질을 살짝 해놓아 떨어진 것도 있다고 말하면서 누군가의 부탁을 받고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을 철거하는 군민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관내를 돌아다녀 보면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이 이전에 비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가운데 가천면 사무소 직원이 사드 배치 반대 현수막을 철거하고 있는 사진까지 다른 언론사를 통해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에 가천면 사무소 관계자는 사회단체나 동창회 등에서 본인들의 현수막을 철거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현수막을 철거한 것이라며 요청이 들어오지 않으면 철거하지 않는다고 말했고 철거된 현수막은 면사무소에 보관하고 있는 중이며 주민들의 불편이나 미관상의 이유로 신고가 들어온 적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투쟁위는 철거된 현수막을 수거해 농민회와 같이 관내 현수막을 재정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성주군 유림연합회는 지난 2일 성주향교 명륜당에서 사드 배치 제3부지 이전에 대해 지지 입장을 표명함과 동시에 사드 배치 제3후보지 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진낙동 박약회 회장은 이날 성명서를 통해 지난 7월 13일 사드가 성산에 배치한다는 발표 이후 지금까지 50여일 동안 촛불 문화행사와 걸기대회, 서울역 광장 집회, 청와대 상소문 전달, 삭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반대 투쟁을 이어왔지만 반대 투쟁이 장기화됨에 따라 지역 경제는 바닥을 헤매고 있는 실정이라며 이에 성주유림은 성산포대를 제외한 제3지역 검토 요청에 적극 지지하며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사드 배치로 이반된 민심을 추슬러 화합하고 단결하는 모습을 조속히 보여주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달 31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참외 명품화를 위한 고품질 재배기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200여 명이 참석한 이번 세미나에서는 FTA 및 농업개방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고품질 명품 참외 생산을 위한 재배기술 등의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작물의 관주 재배기술과 최근 우리나라에 발생하고 있는 식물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방법도 교육했으며 작목반 회원 간의 사례 발표와 더불어서 경북 참외 수출 농업기술지원단 기술전문위원들의 기술 자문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경북 참외 수출 농업기술지원단은 이번 경북 참외 명품화를 위한 고품질 참외 재배기술 세미나 개최에 전폭적인 지원을 했으며 앞으로도 성주 참외 5천억 달성을 위해 고품질 재배기술과 참외에 관련된 기술 연구, 6차 가공품 개발, 그리고 참외 농가에 대한 기술 지도 및 다양한 교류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성주향교는 지난 2일 성현들을 추모하고 덕을 기리는 추계 석전제를 봉행했습니다. 중요무형문화재 제85호인 석전대제는 매년 음력 2월과 8월 상정일에 성균관이나 지방향교에서 선성선사를 추모하기 위해 올리는 의식 행사로 이날은 송정근 전교를 비롯한 60여 명의 유림 인사들이 참석해 제례를 올렸습니다. 이날 초헌관에는 이갑도 유도회 회장이, 아헌관에는 진낙동 박약회 회장이, 종헌관에는 김기상 유도회 부회장이 각각 참여해 예를 다해 성현을 추모하고 지역의 번영과 군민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한편 성주향교에서는 매달 초하루와 보름에 분향을 하고 춘추계 때 석전대제를 지내며 공자를 비롯한 그 제자 및 선현들의 뜻을 추모하고 충효교시를 개최하는 등 유교의 도리를 가르치며 후학 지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각종 화학물질이나 오염물질을 해독하는데 브로콜리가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항암식품이기도 한 브로콜리 많이 챙겨 드시면서 맑고 또 건강한 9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